계곡가에 노루오줌 보입니다. 이름이 재미있죠? 오늘의 산야초 노루오줌입니다. 어린 싹이나 잎에서 노루오줌의 냄새와 비슷한 냄새가 난다고 하여 노루오줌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노루오줌은 범의 귀과 다년생 초본식물입니다. 여름에 분홍, 흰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의 깃털 모양의 꽃을 피우는데요. 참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아스틸베라 부르며 꽃꽂이용으로 노루오줌을 사용한답니다. 이 노루오줌은 민간에서 통증 완화, 염증 치료, 이뇨제, 여성질환 개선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최근 다양한 실험과 논문을 통해 노루오줌의 생리활성이 과학적으로 밝혀지고 있는데요. 노루오줌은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페놀 화합물, 탄닌, 다당류 등 다양한 유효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항염증, 항암, 면역조절과 같은 약리 효과를, 전통적인 약리 효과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항염증 효과입니다. 노루오줌 추출물이 염증성 사이토카인 생성을 억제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감소시킨답니다. 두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항산화 효소의 활성을 증가하는 것으로 연구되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랍니다. 세 번째, 진통작용입니다. 통증 전달 경로를 억제하여 통증이 감소되는 것을 확인한 연구 있습니다. 네 번째, 면역 조절 효과입니다. 과도한 면역 반응을 조절하고 정상적인 면역 기능 강화를 하여 자가면역 질환 예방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항암 가능성입니다. 일부 세포 실험에서 유방암, 대장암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관찰하였습니다. 약용법 용량으로 말린 약재 15 내지 30g을 물 1리터에 넣어 3분의 1이 될 때까지 달여 하루 2, 3회 나눠 마십니다. 오늘 노루오줌 알아봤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